누가 너 이렇게 했어? 어? 누가 이렇게 휴지며 뭐. 콩이 어딨어? 콩이 숨은 거야? 누가 이러래? 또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? 콩이 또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? 가까이 오지 말고. 꼬랑지는 왜 흔들어? 꼬랑지는 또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? 안 그럴 거야? 지금 봐봐. 지금 밖에 봐봐 너. 어? 이게 뭐야 지금. 엄마 바쁜데. 기지개 피면 다야? 응? 콩이 너 이러면 돼 안 돼? 꼬랑지 흔들면 돼 안 돼? 더 세차게 흔드네? 엄마 지금 혼내는 건데? 누가 저거 저렇게 하라고 그랬어? 누가 저거 저거 봐봐. 저거 지금 휴지. 콩아. 어? 일로 와. 너 그러지 마 이제.